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지원사업 내용은요, 이천이십일 년 한국형 농업기술 제품 해외마케팅 지원사업 참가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요거는 이제 직접적인 창업화 지원자금이라기보다는 창업을 했을 경우에 기타 부수적으로 지원되는 형태의 지원사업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만약 필요 없으시다고 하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사업의 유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 내용 그리고 지원 내용이죠. 지원 내용 같은 경우에는 신청 국가를 일단 먼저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국, 태국, 일본, 아랍에미리트, 인도네시아, 그리고 싱가포르, 호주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의 국가가 있고요. 이 중에서 택 일 한 개만 선택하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괄호치고 기타 사항이 농식품 바이오 포함해서 업체의 경우 미국은 에프디에이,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와 인도네시아는 할랄 인증을 꼭 받아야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할랄 인증. 이거 뭐 사실 할랄 좀 어렵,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에프디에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상반기 사업에는 온라인 매칭 상담회 하나요. 하반기 사업의 기업 지원 사항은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중 별도 안내 예정이라고 하는 점 꼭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사실상 뭐 크게 지원이라고 할 거는 사실 없긴 한데요. 첫 번째로는 화상회의 시스템 줌 접근 권한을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가 기업 사무실의 개별 진행을 원칙으로 하나 화상회의 시스템 장비 등등등이 없거나 익숙하지 않은 기업은 별도 신청을 통해서 재단에서 진행을 해줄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상담을 위한 현지어 통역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하반기 맞춤형 마케팅 사업 지원 기회 여부를 해준다는데, 이 맞춤형 마케팅 사업이 기업이 필요한 수출 관련 서비스를 선택하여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어요. 유월 중에 이제 모집한다 했는데 구체적인 내용이 사실 없습니다. 자, 자격 요건은 농기자재, 스마트팜, 농식품, 바이오 포함해서 어, 그 모집 규모는 총 사십이 개사를 대상으로 해서 국가별 육 개 내외, 어, 지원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신청 기간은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사일, 그리고 하반기는 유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상 이게 크게 직접적인 지원은 안 될 수는 있으나 여러분들의 해외 수출을 희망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해당 지원 사업들과 기타 유형 또는 기타 재단 또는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지원 사업들에 참여하셔서 인맥을 좀 늘리고 관련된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좀 더 많이 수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직접적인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추후에 한번 직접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원 방법은 이메일 접수고요. 좌측 화면에 한번 제가 이메일 주소를 한번 띄워드릴게요. 참고하셔서 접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평가 절차는 서면 평가를 통해서 끝이 납니다. 뭐 어떤 전문가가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국내 전문가 서면 평가에서 진행할 가감점 포함 점수 총합이 높은 순으로 순차 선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삼월 중순 중에 점수 배점은 계량 삼십 점, 비계량 칠십 점에서 총 백 점 중에 플러스 가감점이라고 해가지고 가감점을 산출해가지고 평균치를 내서 어, 안내되는 어, 선정되는 그런 지원 사업의 형태입니다. 뭐 사실상 지금 보면 뭐 줌, 뭐 네트워킹 이런 거 접근 권한을 제공해 준다라고 하는데요. 뭐 정확히 어떤 식으로 해서 직접적으로 연결을 해줄지에 대해서는 조금 미지수입니다. 해당 공고문이 그렇게 친절하고 살갑게 <laughs> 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뭐 줌 제공을 해준대요, 갑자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해당 운영 기간에 연계되어 있는 이제 뭐 투자자나 바이어들을 통해서 같이 미팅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고 상품을 홍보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희망사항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네이버 창업 스낵 카페에도 많은 어, 정보 공유, 방문, 문의사항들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Ready now, gentlemen.